마하반야 바라밀타신경관.
이용객 집계 자체는 작년보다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 늘었어요.
네, 그렇지. 저도 그래요. 밖에 우리 아는 분들, 밖에 계신 분들은 해운대 있지만
그대 두 눈가에 흐르는
땀.
한낮에는 이렇게 찌는 듯한 더위에 해수욕장, 아니, 다시 하겠습니다. 이십 퍼센트 이상 늘어났지만, 아, 다시 하겠습니다. 아씨, 또 내가 안 돌아가기 시작한다. 얼것, 얼것 같은, 얼것 같, 얼것, 얼것, 얼, 뇌도 안 돌아가네.
그런 널 나는 사랑하니까 너무
한낮에는 찌는 듯한 더위에 이렇게 한산하기만 합니다.
첫 번째 게 훨씬 낫다, 야. 첫 번째 게 훨씬 낫다, 야. 첫 번째 게 훨씬 낫다, 야.
눈물이 흘러.